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우스 Planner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요즘 아주 핫하고 핫한 달서구 상인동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이시는 방향이 어, 앞산 순환도로와 진천역을 연결해주는 월곡 네거리 쪽으로 가실 수 있는 방향이 되겠고요. 자, 왼쪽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 상인역, 어, 롯데백화점으로 가실 수 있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매물 지도상 위치 한번 살펴보시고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자, 일 호선을 따라서 좌우측 진천역과 성당못으로 가실 수 있는 방향이 보이고요. 아래쪽으로는 먹거리 상권이 자리 잡고 있는 월곡 네거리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과 지하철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자, 인근 재개발, 재건축으로 향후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충분한 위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I don't know why you make me shine like a star in the sky. I'm okay. I wanna take a breath. I'm falling.
자, 오늘 보실 매물 달서구 상인동에 위치한, 어, 사 층 신축 다가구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인근 일 호선 상인역이 위치해 있으며 아주 근접한 거리는 아니지만, 어, 오히려 소음 없이 조용한 생활이 가능해서 인기가 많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주변 편의시설로는 대형마트와 대동시장, 영화관이나 백화점이 밀집이 되어 있고요. 자, 인근 버스 정류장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 어디를 가시든 대중교통 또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상인 푸르지오 센터파크 구백구십 세대가 들어서게 되면서 자, 인근의 건축 시행사들이 눈여겨보고 있는 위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이 바로 학교, 어, 학세권이겠죠. 자, 초중고등학교가 인근에 많이 밀접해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 또한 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자, 학군도 중요하겠지만 인근 자연환경, 매화공원, 민들레공원까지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산책하시는데도 상당히 용이할 것 같고요. 자, 그리 멀지 않은 거리에 수목원까지 있어서, 어, 간편하게 나들이 나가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건물 개요 한번 살펴보실게요. 본 매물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사용 승인이 난 매물이 되겠고요. 총 가구수는 열한 가구, 어, 원룸이 일곱 개, 투룸 두 가구, 쓰리룸 한 가구, 마지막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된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건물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어, 이렇게 징크 판넬과 반사유리 시공으로 이렇게 전반적으로 마무리를 잘 해주셨고요. 그리고 짙은 그레이톤과 아이보리 톤의 대리석으로, 어, 마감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자, 건물 앞 도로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육 미터 통과 도로를 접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주차를 하고도 차량 다니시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만큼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는 점 영상으로 만나보셨습니다. 자, 건물 내 주차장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주차 공간은 총 여섯 개로 자리를 마련해 두셨습니다. 이렇게 주차장 바닥 같은 경우도 어, 도막형 바닥재 건식공법으로 지금 마무리를 해 주셔가지고 반영구적으로 때가 타지 않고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어, 공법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 주신 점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앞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 자재를 어떤 것을 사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자, 오늘 보실 매물 대명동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어, 건물과 동일한 건축주이기 때문에 어, 건물 인테리어는 아주 깔끔할 것으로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어, 부연 설명 이어가 볼게요. 자, 건물 내부로 들어가는 현관 입구 앞입니다. 어, 영상으로 만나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씨씨티비가 어, 상시 녹화 작동이 잘 되고 있는 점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보셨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상세 설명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어, 내부로 들어가는 로비층이 되겠고요. 어, 이렇게 외벽은 유광택 대리석으로 전반적으로 마무리 시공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쪽은 전 세대 이렇게 어, 이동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시공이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복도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좌우 간격이 넓기 때문에 어, 이렇게 입주민들께서 거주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을 만큼 아주 크게 어, 공사가 마무리된 점 영상으로 이렇게 만나보셨고요. 자, 이 층으로 가서 세대 구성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 같은 경우는 원룸이 총 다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모두 임대 완료가 되어서 어, 입주해서 거주 중에 있으시고요. 자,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삼 층 같은 경우는 어, 원룸 한 가구, 투룸 한 가구, 쓰리룸 한 가구, 총 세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삼 층 또한 이렇게 모두 입주해서 거주 중에 있으십니다. 자, 마지막 사 층 주인 세대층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사 층 세대 구성은 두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정면에 보이시는 곳이 원룸 한 가구, 지금 입주해서 거주 중에 있으시고요. 자, 사백이 호 오른쪽 편이 주인 세대층이 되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서 영상으로 같이 한번 만나보실게요.
자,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신발장이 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어, 밝은 이렇게 엘이디 등이 간접등으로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밝은 이미지 연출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삼 단 블랙 계열의 어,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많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어, 신발을 보관하시는데 어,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공동 욕실이 바로 나오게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시공 마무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아주 밝은 이미지, 어, 공사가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앞쪽으로 가시게 되면 이렇게 수납 공간 팬트리도 어, 장식장을 해 놓으셨고요. 자, 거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몽블링 바닥재로 사용하셨기 때문에 다소 고가의 자재로 마감이 된 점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보셨습니다. 자, 오늘 보실 주인 세대층은 어, 복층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가 상당히 좋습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어, 이렇게 무드 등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반적인 화이트 톤의 어, 색상으로 마무리해 주셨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미지는 아주 깨끗하고 밝은 이미지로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주방 공간인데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아주 넓게 크게 어, 공사가 마무리된 점 영상으로 만나보고 계시고요. 이쪽은 어, 베란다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를 놓고 세탁을 할 수 있는 공간 자리를 마련해 두셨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안방, 큰 방입니다. 자, 내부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시고 상세 설명 이어가 볼게요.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부부 공동 욕실, 부부 공동 욕실, 어, 공동 저기 어, 거실에 있던 공동 욕실과 동일하게 아주 깔끔하고 고급 자재로 마감을 해주신 듯한 느낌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 요즘에는 그 건축하실 때 이렇게 그 개방감 때문에 이렇게 큰 통창문으로 많이 시공을 많이 하시는데요. 어, 안에서는 바쪽이 보이지만은 바깥쪽에서는 내부가 보이지 않는 그런 형태로 어, 공사를 마무리해 주셨습니다. 자, 자 이제 복층 이 층으로 올라가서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이 층으로 올라오시게 되면 이렇게 어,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고요. 뭐 많은 옷들을 보관하셔도 어, 공간이 충분히 남을 만큼 아주 큰 공간으로 자리 마련 잘 해주셨습니다. 자, 이 층 복도 형태의 지금 이 층 구조가 되겠고요. 자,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아주 층고가 상당히 높죠. 그리고 위층에 또 다른 작은 방입니다. 앞쪽에 수납 공간 상당히 많은 게 어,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문을 열고 나가시게 되면 이렇게, 어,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작은 탁자를 놓으시고, 어, 커피 한 잔을 하셔도 될 만큼 아주 큰 공간으로 자리 마련 잘 해주셨고요. 자, 주인 세대까지 한번 살펴보셨고요. 자, 오늘 보신 매물, 어, 일 층으로 가서 매매 내역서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 내역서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매매 금액 십구억 칠천만 원 절충 가능하고요. 융자 육억 오천만 원, 보증금 육억 이천오백만 원, 인수 가능 금액은 육억 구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어, 본 금액은 주인 세대 비거주시 금액이고요. 월 총수익은 사백오십삼만 원, 월 이자 공제 후 순수익은 이백육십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연 수익으로 환산을 하게 되면 삼천백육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Ay, me está gustando más de lo normal. Todo mis sentidos va pidiendo más. Esto que tu mano sin ningún apuro. Despacito, quiero respirar tu cuello despacito. Deja que te diga cosas al oído, para que te acuerdes si no estás conmigo.